작품을 대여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유족분들 설득하고 많은 단계를 거쳐서 어려운 전시를 준비했습니다. 보시면서 좀 행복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전시를 만들었습니다. 천경자 선생님 하면은 많은 분들께서 사건, 사고부터 생각하십니다. 대표적으로 우리 뉴스에 들어가면은요, 2주 전에 나왔던 천경자 미인도 위작 최종 판결 기사만 나와 있습니다. 참 슬픈 현실입니다. 근데 저희가 천 선생님 작업을 다 모아놓고 보니까요, 그런 이름으로 가두기에는 너무나 아까운, 안타까운 문화유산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기자님들이 저희 미술관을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간절하게 기자님들께서 천 선생님에 대한 진정한 가치, 또 어떤 인생을 살아왔는지 자극적인 이야기를 쫓기보다는 선생님이 어떠한 생 속에서 어떠한 업적을 남기셨는지를 좀 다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과감하게 이번 전시회에 미인도라는 단어나 위작이라는 단어를 모두 뺐습니다. 필요 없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꼭 전시를 작품으로 만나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저희 김현주 총괄팀장이 오늘 전시 해설을 좀 진행을 할 텐데요. 전시 해설 마치고 이따 행사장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본격적으로 저와 함께 전시 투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굉장히 미술관으로서는 지금 이 순간이 가장 떨리는 자리입니다. 기자님 여러분들께 지금 이 전시를 그 누구보다 가장 먼저 최초로 보여드리는 자리이고 예쁘게 보였으면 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저랑 같이 전시 쭉 둘러보시면서 아, 서울미술관 얼마나 고생했구나 또 같이 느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이번 전시 천경자 작고 10주기이자 올해가 탄생 101주년입니다. 그래서 이번 전시는 제목이 바로 내 슬픈 전설의 101페이지로 정하게 되었습니다. 천 선생님은 작품 중에 자신의 이제 나이를 넣어서 내 슬픈 전설의 22페이지, 내 슬픈 전설의 42페이지 이런 식으로 본인 인생에 있어서 중요한 시기를 꼽는 그 숫자로 그 작품 제목을 정하시곤 하셨는데요. 그래서 이번 전시는 저희가 천경자 선생님의 101주년을 우리가 절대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의미로 내 슬픈 전설의 101페이지라고 정하게 되어 선생님의 모든 예술, 업이 다 들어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뒤에는 어떤 이국적인 아프리카의 풍경이 펼쳐져 있고 앞쪽에는 코끼리, 그 위에는 웅크리고 있는 여인상이 보입니다. 우리가 천경자 선생님을 한의 화가라고 하잖아요. 그 모습을 여실히 보여주는 모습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천 선생님은 이런 이국적인 풍경 속에서 위로를 받고 있진 않았나 하는 생각으로 저희가 가장 대표작으로 앞쪽에 배치를 하게 되었습니다. 기자님들 뒤를 돌아보시면요. 저희 서울미술 전설의 101페이지로 여러분들 마음속에 마무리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이 공간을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천경자 선생님, 우리는 정말 어떤 가십거리라든지 되게 안타까운 기사들로 많이 만나게 되는데, 이 미술 전시에서만큼은 천경자가 얼마나 대단한 동양 화가였는지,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는 화가였는지를 꼭 확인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전시 투어는 일단 여기까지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없다. 천경자를 노래함 박경리. 화가 천경자는 가까이 갈 수도 없고 멀리 할 수도 없다. 매일 만나다시피 했던 명동 시절이나 20년 넘게 만나지 못하는 지금이나 거리는 멀어지지도 가까워지지도 않았다. 대담한 의상 걸친 그를 바라보고 있노라면 허기도 탐욕도 아닌 원색을 느낀다. 어딘지 나른해 끌지만 분명하지 않을 때는 없었고 그의 언어를 시적이라 한다면 속된 표현, 아찔하게 감각적이다. 마음만큼 행동하는 그는 들쑥날쑥 매끄러운 사람들 속에서 세월의 찬바람은 더욱 매웠을 것이다. 꿈은 화폭에 있고 시름은 담배에 있고 용기 있는 자유주의자, 정직한 생애. 그러나 그는 좀 고약한 예술가이다.
행복한 보고 전시를 보고 행복해지는 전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전시 많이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박경리 선생님이 고약한 화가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정말 고약한 화가 전시를 준비하는데 약 한 1년이 걸렸던 것 같습니다. 이 과정 속에 며칠 전에 제 친구 하나가 저한테 문자를 하나 보냈습니다. 나태주 시인의 먼 길이라고 하는 겁니다. 너와 함께라면 멀어도 가까운 길, 아름답지 않아도 아름다운 길, 사랑스럽지 않아도 사랑스러운 길. 나는 그 길의 나무가 되고 나는 그 길에 착한 바람이 되겠다고 하는 시였습니다. 이런 전시를 준비하는 과정 속에 이 시가 가슴에 와닿고 많은 위로를 해줬던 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